자, 안녕하세요. <laughs> 효심의 탁구의 심심이
써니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써니탁님의 삼 탄, 삼 탄 맞나?
삼 탄, 네, 맞아요.
사 탄인가?
사 탄.
사 탄, 어, 사 탄.
편집했으니까, 네. 네.
네, 뭘 배울 거죠?
오늘요, 화, 포핸드 점검이랑 새롭게 이제 드라이브를 할 겁니다.
네. 네.
네.
네, 드라이브를 배우고 싶대요. 네, 포핸드 점검하고 드라이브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해볼까요?
네. 네.
시작! 심쿵!
<laughs> 영상.
영상 큐! 영상 큐! Go go go! 그렇지. 그냥 이게 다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빼봐. 힘 빼봐. 그렇지. 그리고 나가는 거야.
때리고.
그렇지.
아, 요, 요쪽 왜 이렇게 쿵 대는 거야, 나. 한 빼놓고, 때리고. 어, 요쪽만 힘주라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오른발을 탁구대에다 붙이, 가까이 붙여놓으세요.
네. 이렇게?
오른발 넣어놔봐. 어, 이, 이 느낌을 가지려면 음. 오른발이 좀 가깝게 있어 보면 알 수도 있어.
응.
왜냐면 이쪽에서 뒤로 갔다가 올 때 때려야지 힘이 받거든.
응.
자, 이렇게 해서.
빼놓고, 때리고.
그렇지. 어, 이 발 버려.
아, 오케이.
왼발 버리고 그냥 오른발만 갖고 쳐볼게. 자세 세우세요. 어, 자꾸 눕지 마. 탁구대에 기대겠어.
오케이.
응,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음, 빼놓고.
빼놓고 때려.
할게.
<laughs> 어, 빼놓고 때려. 그렇지. 어우, 이거는 근데 공을 앞에서 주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거예요.
아, 그래요?
서 있는 공 치는 거니까. 그렇지.
오케이.
빼놓고 한 다음에 뒤로 더 빼지 말고 그냥 거기서부터 힘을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놔요. 놨다. 놔봐라. 그래서 살살. 그 다음에 스타트 하면서부터 줘봐. 맞죠? 놔. 자, 놔요. 음. 자. <laughs> 자, 다시.
어, 맞았어.
놔, 놔. 그렇지. 자, 놔야지 속도가 붙지. 놔. 음.
났어.
자, 놔. 잘했어. 자, 힘 빼. 자, 더 빼. 자, 빼. <laughs> 이게 아마 동일분들 다 이럴 거야.
아, 진짜?
어, 왜냐면 <laughs> 날라오는 볼은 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오는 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춰서 치면 세게 가.
응.
근데 이거 서 있는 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서 있는 거를 힘을 주려면 이 몸을, 요 몸을 알아서 공까지 끌고 가야 된다는 얘기거든.
아. 음.
그렇잖아. 얘가 뒤에 있고 팔이 나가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이 여기 내가 좋은 임팩트 존까지 공한테 끌고 가려면 서 있는 공이니까 그냥 날라오는 것보다 몸을 더 밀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밀고 들, 넣을 수 있어야 공이 세지죠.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원래 여기서 쳤던 거를 지금 서 있는 거 치려면 벌써 여기까지 와서 때린 거야.
응. 음.
왜냐면 옆으로 나란히 놓고 때릴 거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써녀탕님이 보통 때릴 때 날라오는 볼을 때리면 여기서 때렸다면 내가 서 있는 볼을 주면 이 몸이 그대로 여기까지 가서 때려야 된다는 얘기야.
네. 네. 아,
나도 모르게 이걸 밀고 가서 여기서 때려야 된다는 얘기야.
아, 오케이.
팔이 이렇게 흐르는 게 아니라 이 몸을 이렇게, 그렇지.
몸까지 같이 힘을 쓰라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아니면 못 쳐. 근데 이렇게 하다가 내가 주잖아? 그럼 치울 수도 있어.
오케이.
해봐. 그렇지.
아니야.
몸을 이렇게 슥 밀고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아이씨.
잘했다.
오케이.
어.
감 잡고 있어.
어, 가, 라켓만 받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렇죠. 오!
어.
베스트. 오! 이거 베스트라고 한 거 좀 편집 좀 해주세요.
네. 아이씨. <laughs> 야, 감 잡고 있어.
힘 빼고 각 세워. 힘 빼고 각 세워. 몸 밀어. 그렇지. 힘 빼고 각 세우고 몸 밀어. 힘 빼고 각 세우고 몸 밀어. 그렇지. 힘 빼고 각 세우고 몸 밀어. <laughs> 잘했어. 자, 이제 내가 계속 공 주잖아. 진짜, 진짜 달라질 수도 있어.
오케이.
음, 좋아. 이거는 커트볼보다 더 어려운 거거든. 더 서 있잖아.
음, 음.
그지? 자, 이제 줘볼 테니까 이제 흘러나와요.
뭐.
자, 오른쪽 이 라인에서 때린다 생각하면 돼요. 그렇지, 봤지?
<gasps> 잘했어.
V 한번 해줘.
잘했어.
봤지? 응. 그러니까 지금 뭘 잘했냐면요.
어, 다 잘했어. 예.
이 오른쪽을 공까지 끌었어요.
어, 어, 예, 예.
그대로 끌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선수들이 치는 타법이야, 이런 게. 그렇지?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몸을 쓰잖아, 이제.
네.
아까는 빼기만 했는데.
어.
그렇지. 이제 넣잖아, 오른쪽을. 그렇지. 그렇지. 헉, 어떡하냐?
변화가 좋지.
뭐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뭐 쏠까?
나한테. 어, 자. 그렇지. 봐봐요. 자, 그대로 조금만 더 아무런 팔에는 움직임 없이 두꺼운 각만 유지하고 공까지 그대로 끌어보세요. 몸을. 어, 힘만 빼고.
몸을?
그렇지. 요 느낌. 아까 내가 때린 느낌이야, 이런 게.
오케이.
그렇지. 자, 공까지 그대로. 그렇죠.
더 힘 빼?
어, 자, 그냥, 그냥, 그냥 옆으로 빼면서 휘두르지 말고 앞으로 넣으면서 휘둘러야 돼.
앞으로?
그렇지. 어, 자, 그렇지. 자, 그렇지.
아니야.
좀 더 잡아서, 그냥 잡아서 할 때 내가 지금 무슨 뭐, 라켓을 놓는 느낌을 하세요.
잡아. 서.
자, 잡아서 빵.
잡아. 서.
그렇지.
오케이. 잡아서.
잡아서 빵.
잡아. 잡아서.
그렇지. 힘 빠지게.
아니야.
자, 잡아서 빵.
잡아서.
그렇죠. 지금 중심을 원래대로 썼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쓴다 생각하세요.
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넣는다. 그렇지. 자, 넣는다. 그렇지.
아니야.
넣는다. 그렇지.
그렇죠. 넣는다. 앞으로 넣어준다. 와우.
오케이.
넣어준다. 잘했어요. 손목만 조금 더 펴시고 각만 살면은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익숙해지면 중간중간에 힘이 다 빠져야 되거든요.
오케이. 음.
근데 아직 스타트 할 때 힘을 너무 줘. 그러니까 공이 끌리는 게 많은 거예요.
음.
여기서 아예 힘을 놓, 놓을 수만 있으면 속도가 두 배로 붙거든.
음, 음.
스윙의 속도가.
오케이. 손목을 놓고.
그러면 그러니까 누구 싸대기 때릴 때 여기서 또 힘주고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나가다 맞는 거잖아.
그치. 맞아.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 공 세워놓고 쳤을 때 되게 힘들죠.
네.
공 날, 내가 주니까 어때? 되게 편하죠.
훨씬 편해요.
어, 오는 힘으로 치면 이렇게 편한 거예요.
그니까. 그러니까.
자, 왼쪽을 잡고 공하고 왼발하고 맞추지 말고 공하고 처음에는 오른발하고 자꾸 맞추세요. 어, 그래야 체중 이동을 잘할 수 있어. 그렇지. 자, 몸 좀만 더 끌고 때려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아?
끌고, 네.
좀 더 앞으로 밀어놓고 때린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공 더 세지지. 어, 왜냐면 몸을 앞으로 끌면 임팩트 존이 약간 옆으로 오기 때문이지.
네. 음.
어. 그렇지. 힘 빼고 두껍게 탕.
아니야, 좀 더.
그렇지. 힘 빼고 두껍게 탕.
좀 더.
그렇지. 두껍게 탕. 두껍게 탕. 자, 이게 끈 거야.
음.
힘이, 힘이, 힘이 미리 들어가서 끌린 상태.
음.
둘, 셋. 그렇지. 자, 그렇지.
오케이.
좀 전 건 왼쪽으로 뺐고 방금 건 넣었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넣어주고, 넣어주고, 어.
아니야. 들 맞아.
넣어주고, 그렇지. 한 번 더.
들 맞아.
넣어주고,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일단 붙여놓고 힘을 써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체중이 실리고 아, 여기구나 하는 위치가 찾아지면 그 다음에 공에 따라서 왼발을 넣으면 힘이 두 배가 써지겠지.
음. 음. 음.
체중을 완전히 또 공에다 실으니까 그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소녀탕님 어떠세요?
네.
지금 어, 느낌이 좀 왔나요? 스매싱에?
네, 스매싱 할 때, 어, 저는 그냥 처음부터 다 힘을 줘버렸어요. 힘을 줘버리니까 여기서부터 힘이 들어가니까 임팩트가 없이 그냥 상대방이 받을 수 있는 스매싱이 된 것 같은데, 여기서 힘을 빼고 임팩트일 때만 힘을 가니까 확실히 힘이 두 배 속도는 붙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스윙이 빨라지죠?
네, 훨씬.
어. 그러니까 시작할 때 힘을 빼고 스타트 하면서 힘을 줘야 되는 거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라켓 각도 같은 거는 어떻게 잡아지나요?
네.
어떨 것 같아요?
네, 라켓 각도는 제가 약간 이게 손목이 지금 많이 움직이긴 하는데 여기를 쓸, 여기를 많이 오-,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어요.
음. 그거 스매싱 칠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스-, 스매싱 칠 때는.
스매싱 칠 때는. 예.
네.
예, 높은 거 때리거나 강하게 때릴 때, 때리는 기술 할 때는 검지 올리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근데, 네. 근데 보통 이렇게 치는데 저는 이렇게 올려서 쳐야 되는 거죠?
아, 검지를요?
아니요, 이 라켓 각도가.
아, 그냥 되게 그냥 남들이 누가 봐도 팔이 되게 편한 상태에 있죠.
네.
어, 그 상태는 편해 보이고요.
네.
어, 공 칠 때 되면 요렇게 되거든요.
네, 맞아. 이렇게 돼요.
아니, 거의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막 관절이, 관절이 다 꺾여 있는 느낌이거든요.
아. <laughs> 네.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되게 편안한 상태가 제일 좋은 거야. 어, 그리고 빨간 면이 되게 동그랗구나.
음, 편안한 상태.
아, 라켓이 저렇게 동그란 라켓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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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라켓 모양이 다 보이는 게 좋은 거고. 알겠죠? 그런 걸 자꾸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스윙을 어딘가에서 끊는 것보다는 지나가는 느낌으로 그냥, 어, 내가 갈 수 있는 데까지 갔다가, 어, 그럼 가다 보면 힘이 풀어져요.
네. 네, 지나가는 느낌. 갔다가 편안, 그러니까, 응, 오케이.
어디선가. 그럼 거기서 풀면 다시 돌아온다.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처음보다 훨씬 나아요.
진짜요?
네, 그 일단 중심 어떻게 미는 거 그런 거 한 번만 설명해 주시면 안 돼?
음.
지금 느낀 거 있잖아.
네.
동호인분들이 제일 안 되는 게 중심 이동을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요.
네.
오른쪽에서 빼는 중심밖에 몰라. 빼는 중심 뭔지 알았죠?
네, 네. 네, 네, 네,
이제 빼는 중심이랑. 그러면 이거를 이동을 하긴 하되 오른쪽을 임팩트까지 밀어 넣고 그런 느낌 있죠.
네.
그걸 어떻게 잡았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설명을 해줘야지. 같은 동인 입장에서 동인분한테 이런 식으로 하니까 되는 것 같더라 이런 거.
음. 음.
어. <laughs> 그냥 됐어요?
음. 근데 이거 아직 좀 어려워요.
아, 어려워요?
어, 약간 오른발이, 오른발이 오른발을 이렇게, 오른발에 힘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중심을 미는 거?
근데 아직 이게, 저도 이게 중심 이동이 이게 이렇게 가는 거라서 이게 느낌은 좀 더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아까 공을 줬을 때 공을, 공 임팩트 있는 데까지 이렇게 몸을 끌고 갔잖아요.
네, 그건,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이에요?
그 느낌은
그냥 끌고 간 거예요?
아니, 잡아주고,
어. 칭, 팔을 안 썼나?
잡아주고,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팔로만 쓰면 임팩트도 없고, 뭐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몸을 돌렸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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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매달리는 느낌.
근데 이 중심과 같이 이렇게 이동해서 얘도 같이 이동을 하면 확실히 힘이 세지긴 해요.
음.
힘이 세지고, 그리고 더 편해요.
음. 편해요?
네. 이렇게 팔로만 하는 게 더 힘들고 차라리 중심 이동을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중심 이동을 한다고 이렇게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야지, 그러면 또 힘 쓰는 거랑 뭐 스윙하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응. 음. 중심 이동?
네.
그러니까 몸을 같이 쓴다?
네, 몸을 같이 쓴다.
아.
이거를 생각해놔야 될 것 같아.
음.
그지?
오케이요. 그리고 오른쪽을 미는 건 아직 좀 어렵다.
네, 오른쪽만 써서 이렇게 미는 거는 약간 이쪽으로 왼쪽에 다 중심 이동이 되긴 해요. 약간.
음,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는 거는 맞아.
네.
가는 건 맞는데 오른쪽을 받친 거를 오른쪽을 앞으로 밀면서 왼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 그 상태.
어. 네. 그게 조금 어려워.
음, 그게 되면 공의 힘이 아까처럼 실리는 거예요.
음, 네.
어, 그걸 연습 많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네.
네, 잘했어요.
네.